31일 방송된 KBS 2TV 일일드라마 태풍의 신부에서는 강백산의 함정인 줄 모른 채 지하실에 들어가 정모연을 발견해내는 은서연의 모습이 비춰졌습니다. 이날 강백산은 서재에 있던 은서연에게 네가 왜 여기 있어? 바람아 라고 말해 은서연을 당황케 했습니다. 이어 강백산은 왜 이제야 알아봤을까? 이렇게 어릴 적 그대로인데 라고 덧붙였습니다. 이에 은서연이 아버님, 그게 무슨 이라며 시치미를 뗐습니다. 그러자 강백산은 은서연에게 다가가며 목적이 뭐야? 정체를 숨기고 이 집에 숨어든 이유가 뭐야? 라고 겁박했습니다. 이때 강바다가 등장해 복수하려는 거다. 자기 친부모 알고 복수하려고 왔다. 고 폭로했습니다. 하지만 은서연은 정신 차려야 돼. 엄마를 두고 나갈 수 없어. 라고 생각해 이건 모함이다. 라고 주장했습니다. 은서연은 내가 그 모함을 증명해 보이겠다. 라며 강바다가 윤산들에 대해 언급하는 녹취록을 공개했습니다. 이에 분노한 강백산은 윤산들을 빼돌린 게 너야? 라고 강바다를 향해 소리를 질렀습니다. 울컥한 강바다는 내가 빼돌렸다. 산들 오빠 하나만 갖게 해달라 하지 않았냐? 고 대들었습니다. 그러자 강백산은 너 이 시간부터 내 자식 아니다. 호적에서 파버릴 거다. 당장 나가 라고 내쫓았습니다. 이후 윤산들은 강백산을 만나 은서연 아니 강바람. 천산화 서류를 가지고 있던 것 같은데 그 정도면 저를 믿으시겠냐? 라며 강백산과 거래를 했습니다. 이어 윤산들은 정 대표와 강바람이 각별한 사이라는 걸 아시지 않냐. 천산화를 찾을 유일한 도구일 것이라고 은밀하게 말했습니다. 한편 은서연은 강백산을 강바람 납골당에서 또다시 만나고 말았습니다. 은서연은 전 산들 오빠를 믿은 게 아니고 아버지를 믿었다. 제가 사랑했던, 저를 사랑해주던 아버지였다. 어린 저한테 언제나 말씀하시지 않았냐. 제가 르블랑의 미래라고, 저한테 르블랑을 물려주시겠다고 저를 아끼고 사랑해주셨잖아요, 아버지. 라고 말했습니다. 그러자 강백산은 날 아버지라고 생각했으면 이 결혼 안 되는 거다. 태풍이를 이용해 내 집에 들어온 진짜 목적이 뭐냐고 라고 윽박질렀습니다. 그때 강태풍이 나타났고 이 결혼 제가 하자고 한 거다. 은서연을 만날 때부터 사랑했다. 이 사람은 아무 잘못 없다. 아버지 이러시면 안 되는 거 아니냐. 창립기념일에 바람이 아버지를 목숨 걸고 구했다. 고 말했습니다. 강백산은 은서연에게 천산화를 가져와. 윤산들이 그러더군. 너가 천산화의 행방을 알 거라고 라고 말해 은서연은 윤산들의 배신에 치를 떨었습니다.
강백산의 가족들이 모두 집안을 비우자 은서연은 엄마가 계신 지하실로 향해 열쇠를 열고 들어가 정모연을 발견했습니다. 그때 강백산이 등 뒤로 등장해 어서와 바람아, 기다리고 있었다 라고 말해 은서연을 놀라게 만들었습니다. 강백산은 정모연에게 눈을 떠 네가 그토록 보고 싶어하는 얼굴이 왔다고 말했고 정모연이 눈을 떠 은서연을 바라보는 장면으로 이번화는 끝이 납니다. 다음화 예고입니다. 강태풍은 윤산들을 불러내 바람이가 천산화의 행방을 알고 있다고 네가 한 거짓말 때문에 바람이 정대표를 구하지도 못하고 실패했어 라며 주먹을 휘두릅니다. 윤산들은 강바다에게 강바람이 천산화를 찾게 되면 우리가 뺏어오면 된다며 계략을 밝힙니다. 정모연의 행방을 알게 된 홍조이는 은서연에게 경찰에 신고하자고 하지만 은서연은 강백산을 모르냐며 안 된다고 말립니다. 그 후 은서연이 은밀하게 서재의 문을 여는 장면으로 예고편은 끝이 납니다.